네, 뭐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사실은 뭐 어, 리더십은 결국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또 비전을 가지고 그걸 밀고 가고 하는 것이 중요한 리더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그 전력 인프라, 이거 사실은 제가 아까 뭐 이천십팔 년 얘기 좀 칠 년 지났는데 아직도 제가 새만금 위원회 할 때 이천이십오 년에 다 끝났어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다 끝났어야 되는데 첫 삽도 못 들고 있는 이것은 사실은 리더십의 부재다.
예.
저는 뭐 그렇게 말씀을 쭉 드리고 싶고요. 사실은 뭐 이런 것을 욕먹을 각오를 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그러면은 그 일부분에서 욕을 먹을지 모르는 전체 어떤 전체 시나 군에서 보면은 굉장히 큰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일부의 욕을 안 먹으려고 하면은 오히려 이게 업적도 없어지고 이 지역이 결국은 그 이렇게 침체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정말 그 뭐 리더십을 발휘하고 정말 열심히 팔 걷어붙이고 노력하는 분들을 반드시 뽑아야 된다. 그냥 욕 안 얻어먹고 적절하게 그냥 뭐 어떤 선수만 늘리고 이런 지도자를 뽑아서는 안 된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공약도 사실은 정말 필요한 공약을 해야지 뭐 선심성 공약이랄지 이런 것이 먹히지 않는 그런 다음에 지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연말이어서 더욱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런 미래 전략산업, 국가 산업 관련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정말 이제는 지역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지방자치 삼십 년만큼의 숫자만큼의 준비되어 있는 일자리 그 자격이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된다는 측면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우리 다섯 분 이제 허심탄회하게 그 관련해서도 좋고 하고 싶은 못하신 말씀들을 또 계신 분들은 분야별로 또 말씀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우리 손병희 마음 AI 연구소장님, 마음의 세계 채우기에는 전북이 조건을 갖추고 있는데 뭔가 아, 아쉬움이 있구나 이걸 좀 실감하시는 표정이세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우리 전라북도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의 문제이고, 그리고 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 저희가 AI 기술을 국내에서 이제 최고로 가지고 있지만 저희도 체급이 중소기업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대기업하고도 싸워야 되고, 스타트업들은 아니 너희 기업은 지금 큰 기업인데 왜 우리랑 싸우려고 하냐. 그러니까 어중간에 껴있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음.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너무 힘든데, 그 만약에 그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전라북도에서도 만약에 AI 기술을 지금 저희만큼 잘하는 기업이 없으면 저희 기술을 수여를 받아서 좀 빠르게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좀 되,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치권 쪽에 좀 바라는 마음은 지금 제가 그 다 조사를 해, 해봤거든요.
음. 아. 오.
전공이 어떤 국회의원들 전공이 다, 다 뭐 이렇게 정치 이쪽에 이 법 특히 이쪽이 많아요.
아. 법조. 예. 음.
그러니까 빨리 후배를 양성을 할 때 이공계 쪽으로 양성을 해야 이게 저희 기술 발전의 뒷받침이 되지 않을까. 그래야 법도 나오고 아는 만큼 보이니까 법도 나오고 이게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어.
세대 교체가 여기에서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세대 교체는 아니어도 양오봉 총장님을 국회로 보내야 되나요, 지금?
불가피하게 제가 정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laughs> 뭐 드는 음, 것은 아니고요.
네.
제가 사실은 최근에 비근한 예로 거점대학교 총장이 아홉 분이 있습니다. 서울대 총장 빼고요. 아홉 분이 있었는데 한 일 년 전만 해도 그 일곱 분이 공대 출신입니다.
음.
뭐, 그리고 한 분은 의대 출신, 한 분은 이제 법대 출신이었는데 이제 최근에 좀 약간 어, 바뀌긴 했지만 그 정도로 어, 거점 대학도 이제 이 어떤 기술, 그 다음에 실용적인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해져 가지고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그 정치는 사실 이공계 출신 제가 들어가야 이제 한 명 정도 들어갈까 말까 하는데, <laughs> 아, 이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제가 보기에는 뭐 좀 이런 새로운 트렌드를 따라가고 미래의 산업을 일으키기에는 상당히 좀 부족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총장님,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도 중요하지만 아까 우리 손병희 마음 AI 소장님 말씀대로 상장된 기업이고 에이아이에 있어서는 최고인데 전북의 기업과 손을 연, 연결시켜줄 수 있는 중간 브릿지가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서 대학과의 호흡을 통해서 그런 충분한 중간 기업들이 존재하고 있고 필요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지금 그 말씀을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네, 좋으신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physical AI 프로젝트 할 때 우리 마음 에이아이하고도 좀 우리 저 도내에 있는 중소기업들도 굉장히 이걸 하고 싶어 하는데 그걸 연결을 잘해서 좀 큰 기업으로 육성하는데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관련해서, 어, 조금 더 우리 전북 애정을 가지고 분야별로 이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슴속의 이야기, 예, 정말 이 허심탄회한 토론하려고 저희가 지금 멍석토론 특집으로 마련한 거거든요. 우리 박규순 본부장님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연스럽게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자유토론이니까 자유롭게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가장 자유롭지 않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아, 그랬나요?
네네네.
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어쨌든 지금 탄소 이제는 그 산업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모든 산업이 마찬가지겠지만 조금 뭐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또 양호 그 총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런 방산이라든가 우주항공이라든가 이런 쪽에 분명히 앞으로 쓰일 여지나 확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이제는 어쨌든 저희 진흥원도 뭐 이런 탄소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설립된 기관이다 보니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네.
국가기관인 탄소산업진흥원의 규모라든지 지금 가장 그 핵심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어떤 거예요? 네.
지금은 저는 이제는 제가 이제는 저는 이제 연구 개발 쪽에 그런 본부를 맡고 있는데, 저는 지금 제가 추진하려고 하는 방향은 딱 두 가지입니다.
네네. 음.
첫 번째는 뭐냐면은 방산, 우주항공 방산에 들어가는 소재를 위해서 탄소 소재와 다른 소재와의 융복합화를 하는 거. 그러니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방산이나 우주항공에 사용되는 소재들은 굉장히 극한 환경이거든요. 뭐 이천 도씨 이상. 그 단일 소재로다가는 그 환경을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탄소 소재와 또 다른 소재와의 그런 융복합화를 통해서 극한 환경에 쓰일 수 있는 소재를 개발하고자 하는 뭐 연구개발이라든가 이런 인프라 구축이라든가 이런 사업에 일차적으로 좀 관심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좀 조금 더 멀리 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저희도 AI 쪽을 좀 접목을 좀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접근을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접목을 이거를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저희도 사실 준비 안 된 부분도 좀 있고, 물론 이제 저희가 전문가들이 하는 세미나라든가 이런 것들은 많이 듣기는 하고는 있지만, 실제로 그러한 기술들이 저희 탄소와 어떻게 연관성을 시켜야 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저희가 아직 준비가 좀 안 돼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도 충분히 좀 할 필요성은 좀 느끼고 있다.
그러니까 소재 연구, 소재 개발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당장은 지금 기존에 해던, 하던 대로 진행을 해오던 부분에서 어떻게 이어 연결시킬 것인가에 대한 물음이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쵸, 예.
근데 그러니까 저희 연구 분야하고는 좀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긴 한데 주로 하는 게 이제 설계에서 에이아이가 하는 부분이 많이 하고
음, 음, 설계.
그렇죠. 그런 쪽은 맞겠네요.
있고요. 네, 예, 예, 그러면 어느 정도의 양을 넣어서 강도를 뭐 효율을 높인다거나 그런 부분도 있고요.
예, 설계.
그다음 요즘은 바로바로 쓰리디 프린터로 나와서 그거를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방산 같은 경우에는 그 폭탄 같은 경우에도 설계를 에이아이가 해서 바로 쓰리디로 출력을 해서 하기도 하고요. 저희 기업도 쓰리디 프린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로봇을 자체 제작해서 이렇게 디지털 환경에서 dataset 만들 때 로봇을 만, 그 쓰리디 프린터를 만들어서 해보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오늘 이제 여섯 분을 이렇게 만나게 저희가 해드렸는데 안진영 회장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그럼 만나고 명함 주고받고 끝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전화 통화하시고 만나시고 가보시고 국가기관인 탄소산업진흥원 가보셔서 무엇을 도와줄까, 또 기업은 그로 인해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이게 후속적으로 지속 가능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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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우리 재생에너지의 박식 대표님.
네. 어, 이제 제가 이제 회사를 이제 창업한 지 한 이십육 년째 정도 햇수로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직원들이 한 육십 명 현재 근무 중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재생에너지 쪽에 좀 많이 특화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전라북도에서는 풍력과 제, 태양광을 동시에 설계하고 시공하고 관리하는 이제 유일한 회사로 이제 저희 있고요. 어, 또 전라북도에서는 조금 약간 한계가 있어서 이제 타 지역에서 좀 공사를 좀 더 많이 하는 회사고, 또 항상 그 아쉬움이 있다면, 어, 이 도세도 지금 상당히 타 도에 비해서는 약한데도 불구하고 뭔가가 여기서 이제 그 돌파구 있게 정치 강한 드라이브를 좀 거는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오히려 도세가 약한 부분에 대해서 더 또 수비적으로 저자세로 이렇게 가는 것들이 조금 안타깝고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게 좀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저희 이제 또 전라북도에서 떠나지 않고 어차피 사업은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좀 저희 나름대로도 좀 더 좀 분발해야 될 부분들은 분발하고, 또 이제 고용도 창출할 부분이 있다면 좀 더 창출을 하고, 뭔가 아무튼 재생에너지랄지 또 그 거기에 파급되는 그 AI 쪽 이쪽 산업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국가식품클러스터 기업협의회 안진영 회장님.
예, 저는 이제 그, 저 개인적으로는 산단을 이제 저 회장을 맡으면서 느꼈던 것이, 예, 이제 정치적으로는 이게 사실은 돈이 다 거기서 나오거든요. 아까 지금 아까 그 저 국대과제도 전부 여기 포인트를 맞춰서 전라북도 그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데, 에, 소통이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여기 우리가 단체장이나 뭐 도나 시나 뭐 지방 단체장하고 그 다음에 여당 야당 갈 게 없이 국회에 모여서 금방 만들었던 이런 기반기술이랄지 기업들을 관련돼서 우리 전라북도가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그런 걸 어떻게 발전시키고 또 돈을 수급해서 할 수 있는 거를 기업이 참가하는 점에서 한번 머리를 맞대고 해서 그 계획을 짜서 시, 실행을 옮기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포럼을 하고 무슨 세미나를 하고 그것은 사실은 팔십 퍼센트는 다 그 소모적인 것밖에 안 돼요.
음.
실질적인 그 포럼을 해서 그걸 이렇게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그분들이 노력을 하고, 그게 도가 약하다 이거는 뭐 어떤 그 정식 논리밖에 안 되는 거고, 사실은 여기 전라북도 발전을 위한다는 것은 전라북도 도민이 잘 사는 거고 시민이 잘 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 기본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 창구는 이런 실질적인 기술과 기업의 데이터를 놓고 얘기를 해서 어 도나 저, 저 정부하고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작게 얘기하면 저는 이제 사실을 하면서 이렇게 그 정부하고 얘기하면 괴리가 너무 커요. 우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거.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뭐가 가려운 걸 보면은 아까 우리 그 함앵커 말씀하셨지만 기본 인프라가 없는데 저기서는 알앤디라고 있고 이게 그러면 오는 사람들이 나가고 부도 나가서 지금 열두 개 기업을 제가 면담을 하면서 그런 아픔도 느꼈었는데, 야, 그러면 기본 인프라부터 정리를 해야겠구나. 당장 내가 배고프고 발가락이 아픈데 안 들리는 거죠, 이게. 그게 이제 정부가 했을 몫인데 못해서 이제 일단 기본 인프라를 정리했거든요. 예, 제가 저희 국가산단으로 보면 실제 전라북도가 먹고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맡은 국내 식품산업 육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게 토대가 되는 것이 저희 국가식품 클러스터고, 지금 정부에서 갖고 있는 키워드는 그 기관은 국가식품 클러스터거든요. 그게 전북에 있고요. 그 전북의 푸드테크라는 걸 기반으로 해서 이런 모든 길이 접목돼서 기업들이, 중소기업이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길이 하루빨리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종합 비즈니스 센터라는 걸 만들어서 그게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천억 정도 좀 예상을 하는데 그게 만평에 이런 모든 센터가 들어가서 우리가 AI가 뭐예요 물어보면은 물론 이제 뭐 여기다 물어볼 수 있지만은 어, 나 수출하고 싶어요. 나 어디가 아파요? 물으면 다 통화가 되거든요. 나 대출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통하는 종합 비즈니스 센터 돼야 나중에 알앤디가 되든 뭐 브랜드를 육성하든 그런 모든 밑에의 bottom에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국가식품 클러스터도 전북이 도약할 수 있고 국가식품 산업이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업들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말씀 들었습니다. 안진영 회장님 말씀을 들으면 각자 그 생각은 다 있는데 그 생각의 온도가 다 다르다는 것을 실감하게끔 해주는 말씀을 해주셔서 진행자인 저도 언론의 역할, 방송의 역할이 야, 이게 수박 겉핥기식으로만 우리는 그냥 전달자에 그쳤는가라는 한계에 대해서 반성하게 됩니다. 서로 온도를 나누는 그런 자리에서 아주 그래도 일침을 놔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현대자동차 전 임만규 공장장님, 예.
예, 저는 음, 괜찮은 일자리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요즘 뭐 청년들이 전라북도를 떠나고 하는 이유가 나름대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 직장이 아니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떠난다고 보는데, 이 괜찮은 일자리, 어, 현대자동차 전, 어, 완주 공장이 지금 직원이 한 오천 한 삼백 명 정도 되는데요. 이 인원이 한 오천 명만 잡아도, 어, 협력사가 우리 한 네 배 정도 됩니다.
어,
그러면 한 이만 명 되겠죠? 그러면 이만 오천 명이 어, 현대자동차 상용공장 때문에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인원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인원들이 어, 각자 뭐 요즘은 뭐 사 인 가구보다 이제 삼 인 가구, 삼 인 일 가구 보면 거의 뭐 칠만 오천 명이 대-, 해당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현대자동차라는 하나의 회사가 들어와서, 어, 괜찮은 일자리가 그렇게 생기고 그 많은 인원들이, 어, 결국은, 어, 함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괜찮은 일자리를 잘 육성하고 발굴하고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그 현대자동차 상용공장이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습니다만 초창기 좋았다가 그동안 뭐 일부 뭐 적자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또 새롭게, 어, 태어나는 부분이 이제 엘티투하고, 어, 수소 부분인데요. 엘티투나 이런 부분들은, 어, 회사가 알아서 잘 해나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수소 사업 부분만큼은 인프라 구축 단계부터 해서 함께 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즉 이제, 어, 겨우 이제 유아기에 접어든 산업군이라고 보고요. 이 산업군을, 어, 건실한 청년으로 잘 육성하기 위해서는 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좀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그렇게 했을 때 괜찮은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유지 내지는 창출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울러서 뭐 이 부분에는 앞에, 앞에서도 같이 논의했던 대학과의 관계, 그 다음에 지자체와의 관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끊임없이 소통을 해서, 어, 이 소통 속에서 함께 나갈 수 있는 방안을 좀 모색하는데 적극적으로 기업도 아마 노력할 거고요. 어, 지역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업의 중심 현대자동차의 우리 임만규 공장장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마음 AI 우리 손병희 연구소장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전북이 아닌 유일한 우리 손병희 회장님 입장에서 전북의 입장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을 살펴보신 분으로서 오늘 말씀에 대한 목소리는 조금 더 다른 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다 각각 다른 분야에 계신 분들이 같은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의 목소리가 융합이 되면 산업도 살아나고 나라도 부강이 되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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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좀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서 이게 좀 시정이 빨리, 이 타이밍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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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시정이 빨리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 에이아이는 성남시 수정구에 있잖아요.
네.
지점이 전북에 전주에 있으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저희가 그 피지컬 AI 협회의 회장사입니다.
네. 음. 음.
피지컬 AI 협회를 이번에 만들었고요.
음.
그래서, 어, 그때도 저 전북대학교 총장님, 회, 회장님이 방문해서 지부를 내겠다.
음. 음.
그리고 전북 포럼을 만들겠다. 내년부터, 어, 그렇게 공약을 했습니다. 저희도.
예.
네.
피지컬 AI 지부가 아니고 본부를 전북으로 옮기라고 할 거예요. 지부는 이제 뭐 어디 다른 데 있을 수 있지만 여기가 메카인데 피지컬 에이아이의 본부는 전북, 지부는 뭐 수도권에 놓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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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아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업의 우수한 인재를 유-, 유치하는 거, 이게 어찌 보면 가장 큰 성패, 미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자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필요한 인재가 있으면 달 끝까지라도 자기가 가서 그 인재를 모셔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돈이 얼마가 들든지 간에 그런 역할을 좀 하는데요. 진짜 중요한 게 바로 그 인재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인재가 이런 지방에 안 내려오는 게 왜 안 내려오는지 아십니까? 전체적으로 근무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내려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 경기권에도 저희 연구소도 있고 하지만 그 연구소조차도 너무 멀기 때문에 안 갑니다. 그리고 오라 오라 하고 조건을 더 맞춰줘도 잘 안 옵니다. 그게 뭐냐면 근무 환경이거든요. 그게 지금으로서 뭐 지금 어떻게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은 안 되겠지만 정말 하고 싶지만 진짜 하기 힘든 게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비교하긴 그렇습니다만 얼마 전에 농촌진흥청장으로 취임하신 청장님하고 방송을 하면서 제가 그동안 보도해드렸던 노무현 정부의 공공기관 이전은 균형발전 차원에서 이전이 됐는데 네 명 중에 한 명만 이전했고 세 분은 가족이 서울에 있다.
네.
그런데 이 진흥청장님 말씀이 이제는 팔십 퍼센트가 이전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이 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근무 환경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타당성도 어느 정도는 존재하나 이전에서 적응하고 살면서 굉장히 지역도 많이 변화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그만한 국가기관이 농촌진흥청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보지만 중소기업 차원에서는 이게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예.
물론 현대자동차 같은 대기업은 그게 가능하겠습니다만 박식 대표님 왜 저를 왜 보십니까? 예. <laughs> 육십여 개 직원을 둔 이십육 년 차.
부러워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총장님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문제의 그 분석은 충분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우리 총장님 미안한 마음, 불편한 마음, 반성의 마음으로 대학이 사실은 이거 지자체가 먼저 개선해야 되고 더 노력해야 되고 반성하고 자성하면서 적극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김관영 지사의 공약 이후에 일공일사가 있습니다만 일주일에 한 번 전화하고 한 달에 한 번 찾아갑니다만 사실 그것에 대한 효과는 기업에게 물어보면 또 답은 또 다를 수 있거든요. 물론 그 시도조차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시도입니다만 그런 의미에서 우리 총장님 꼭 대학의 입장을 넘어서서 총체적으로 대학 총장은, 여러분 국립대 총장은요 도지사보다도 급이 높은 장관급입니다. 오히려 그리고 대학 관계자의 숫자도 어마어마합니다. 인력 창출과 더불어서 중요한 연구 역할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총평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임만규 공장장님 고문께서 좋은 말씀 하셨는데 근무 환경 중요합니다. 사실은 어, 인재들이 수도권을 선호하고 이런 시대에는 아마 저는 이제 어, 곧 탈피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은 이제 그 서울에서 출퇴근해도 한 시간 이상 걸려요. 그래서 저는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은 케이티엑스 역을 중심으로 사실은 이제 새로운 재편이 필요하다. 산업 단지나 이런 것도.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어떤 큰 그림을 그려야 된다. 전북 아, 특별자치도가 전주 또 익산 이런 데 역세권 중심으로 개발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사실 우리 전북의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띠 해입니다. 아마 저는 뭐 희망찬 새해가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새만금도 삼십오 년 됐지만은 이제 동서남북로 전주에서 새만금까지 도로가 뚫리면은 이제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 그러냐면 그동안은 새만금을 볼 수 없었고 갈 수가 없었는데 이제 완벽하게 갈 수가 있는 새로운 기회가 왔기 때문에 어 사실 기업들도 유치가 많이 되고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특히 이제 피지컬 에이아이는 굉장한 속도로 발전할 거거든요. 이게 그 그동안에 그 우리 새만금이 삼십오 년 그렇지만 이건 뭐 삼 년이나 오 년 내에 굉장한 그, 그 부가가치 창출 및 기업들이 발전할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두 가지 축, 그 다음에 아까 수소도 사실은 이제 우리 전북특별자치도나 시군이 사실은 시범적으로 이걸 저기 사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모든 어 전북특별자치도에 있는 버스는 다 수소 버스로 저기 하면은 도나 시군이 보조금을 주겠다. 그렇게 해서 다 바꾸도록 만들고 먼저 시장을 창출해 주면서 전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그런 대담한 그런 담대한 어 뭐 도전이 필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저는 그 중심에 전북대학교가 쓸 것이고 저희 전북대학교는 하여튼 모든 도민들이 필요로 한 모든 것을 저희가 만족시켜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게 저희 전북대학교 목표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특집으로 마련한 멍석토론 패트롤전북 모든 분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진행자인 저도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마 우리 청취자인 도민들은 더욱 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어떤 일꾼을 뽑아야 될지에 대한 고민 굉장히 중요하다는 역할을 여러분들께서 해주셨고요.
고령화 속도 일 순위고요. 저출생 그 속도도 굉장히 가파르고요. 청년 유출 속도는 열일곱 개 시도 중에 일 위입니다. 열일곱 개 작은 이 전북특별자치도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이런 고민을 지역 방송과 함께 펼쳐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래도 그 메시지를 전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지역의 언론도 더욱더 이런 자리를 많이 마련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정치권에 더 많은 주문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한 기업이 하기는 어렵습니다. 한 대학이 하기는 어렵습니다. 함께 그 언론의 본연의 기능을 함으로써 조금 더 전달하고 소통하고 유기적인 그 관계에, 그래서 우리 안진영 회장님 말씀하신 실용이라고 하는 인풋 이후에 아웃풋이 어느 정도는 나와줘야지, 이것이 하는 둥 마는 둥 퍼포먼스만 하다가 끝나는 그런 행사의 성격으로는 안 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분 장시간 <clears throat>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뭐 충분히 하실 말씀 더 많으시겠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내일 아침 해가 뜨면 오늘 하셨던 말씀들을 실행하시는, 실천하시는 그런 전문가, 그 당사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내일 아침이 되면 다시 언론에서 오늘의 말씀을 바탕으로 또 행동하는 그런 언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패트롤전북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함윤호였습니다.